쭉. <laughs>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세븐일레븐 편의점 갔다 구입한 칠리크랩 가스 버거 제품 되겠습니다. 2300원의 가격에 구입을 했고요. 그러고 보니까 편의점 햄버거 오래간만에 먹어보는데 풍부한 게맛이 살아있는 제품인데, 자, 이렇게 게살을 패티가 들어가 있는 제품인 것 같네요. 자, 전자레인지다가 한 40초 정도 돌리시면 되겠고요. 166g에 510kcal, 줄넘기 50분짜리 되겠고요. 뭐 코코넛 크랩가스, 그 다음에 크래미순, 이런 크래미가 들어갔어. <laughs> 자, 그 다음에 대게 뭐 11%가 들어가 있는데, 뭐 전체의 11%가 아니고 요 가스에 아마 11% 들어있고, 뭐 게살 등이 들어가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어디서 만들었을까요? 자, 어디서 만들었나요? 여기 롯데푸드에서 만들었구나. 자, 영양성분은 나트륨이 45%, 그 다음에 당류 25g으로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지방도 높고 포화지방도 높고, 영양성분은 그러니까 맛은 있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자, 졸리기 전에 한번 간단히 실망해보고, 자, 아까 모양하고 완전히 달라. 자, 많이 다르죠? 자, 위쪽에 열어보시게 되면, 자, 뭐 콩 좀 뭐 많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되어 있지만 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패티 이렇게 있고 밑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왔는데요. 자, 커팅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짜자잔, 짠, 짠. 자, 어떤 맛일까요? 게맛이겠죠 뭐. <laughs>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아이, 단면은 좀 짜증난다. 자, 모습하고 좀 많이 다른 느낌이고요. 빵 한번 먹어보면, 빵은 뭐 그냥 일반 햄버거 패티인데 이렇게 뭐 맛있다는 느낌은 안 들고, 자, 그냥 먹어봅시다. 전반적으로 좀 부드러운 느낌이고요. 뭐 칠리 소스 뭐 매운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살짝 자극적인 맛이 나고, 패티가 애매해. <laughs> 패티 맛이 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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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이렇게 뭐 강하지도 않고 뭐 적당히 정도 나는 건데, 패티만 따로 먹어봅시다. 뭐 게맛 정도, 뭐 그게 제대로 나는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약간 저 거의 새우버거 먹었을 때 느낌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갈아서 먹은 거, 새우 통살 말고 그냥 새우 갈아 넣은 거, 그 정도이고요. 게맛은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이렇게 편의점 햄버거들 가끔가끔씩 기대하긴 한데, 가끔씩 괜찮은 제품들이 있긴 한데, 예, 뭐 이렇게 큰 특색이나 뭐 장점은 없는 그냥 보통 좀 뭐라 그럴까, 일반적인 편의점 버거는 그것도 좀 돼지고기 패티 해가지고 좀 씹힌 거나 좀 짠맛이 가는데, 요건 살짝 좀 달짝지근하면서 매콤한 맛 살짝 낚여주는 정도 제품이어가지고 뭐 부드러운 패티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할 수 있긴 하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또 사 먹고 싶다는 생각은 안 될 것 같네요. 자, 하여튼 뭐 그런 제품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드시든지 <laughs> 이제 알아서 하시고, 오늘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는 하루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